파티마의 세 어린이 루치아, 프란치스코, 히아친타. 너희는 많은 고통을 받을 거야. 부인은 어린 소년을 사랑스럽게 바라보고 나서 대답했다. 프란치스코도 물론, 하지만 묵주기도를 많이 바쳐야 한단다. 갑자기 루치아는 얼마 전에 죽은 두 소녀가 생각났다. 마리아 다스 네베스는 하늘나라에 있어요? 그래. 아말리아는요? 그 아이는 연옥에 있단다. 오랫동안 그곳에 있을 거야. 그때 루치아는 군대에 들어가야 할 오빠 마뉴엘을 생각하며 물었다. 전쟁이 일찍 끝날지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? 지금은 내게 말해 줄 수 없구나. 너희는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온갖 제약에 대한 배상으로 또 죄인들의 회개를 위해서 주님께서 너희에게 내리시는 고통을 기꺼이 참아내며 너희 자신을 주님께 봉헌하겠니? 루치아가 모두를 대신해서 대답했다. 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너희는 많은 고통을 받겠지만 하느님의 은총이 늘 너희를 돕고 위로해 주실 거야. 지극히 아름다운 부인은 이 말을 하면서 양팔을 펼쳐 어린이들을 향해 손을 내밀었다. 두 줄기의 눈부신 빛이 그들을 감쌌다. 세 어린이는 무릎을 꿇고 다음의 기도를 반복했다. 오 지극히 거룩하신 삼위일체 하느님, 저는 당신을 흠숭합니다. 저의 하느님, 저는 당신을 사랑합니다. 부인은 계속해서 말했다. 전쟁의 종식과 세계의 평화를 위해 매일 묵주기도를 바치거라. 그러고 나서 세 어린 목동들이 전하는 바에 따르면 그분은 하늘을 향해 이끌어지듯이 올라가기 시작하더니 동쪽으로 사라졌다.